안녕하세요, 제이디입니다. 오늘은 술자리에 가져가면 파워 인싸가 될 수 있는 아이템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둘 다 와디즈 펀딩에서 구입한 건데요. 먼저 이거는 술맛을 부드럽게 해주는 에어레이터 이지소르보고요. 이거는 코르크 마개처럼 생긴 블루투스 스피커 코르크미니예요. 먼저 이 에어레이터 이지소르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뭐냐면 바로 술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저처럼 술을 잘 못 마시는 사람도 소주가 아주 술술 넘어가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아이템인데요. 보통 와인을 마실 때 와인의 풍미를 좋게 해주기 위해서 마개를 열어두고 브리딩을 하잖아요. 그와 같은 원리인데 이걸 사용하면 공기를 빠른 시간 안에 많이 불어넣어줘서 술맛을 더 빨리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래요.
그러니까 7시 저녁, 그 명절 전날 7, 8시에 와.
어우, 바로?
거기서 나가서 술 먹어. 새벽 4시, 막 옮겨 다니면서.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와, 진짜 차이 없다.
진짜 차이 나지?
새벽에 5시에 들어가가지고 다 자.
차이 많이 난다. 오, 괜찮다, 이거.
근데 아침도 못 먹어.
한 번 더 해. 이거 100번 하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술맛?
점심 안 먹어.
배터리는 건전지 작은 거 AAA 두 개가 들어가서 따로 충전을 할 필요가 없고, 튜브 간의 동그란 부분을 잡고 당기면 길이 조절이 되어서 이렇게 길다란 병에도 직접 꽂을 수가 있고, 또 이거를 짧게 해서 잔에 직접 꽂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하단에 미세한 구멍들이 있는데 바로 이 구멍에서 산소가 나오게 돼요. 본격적으로 이 이지소르보 사용 전후에 술맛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 수지가 그려져 있는 소주하고 소주잔도 두 잔을 준비했어요. 귀엽죠? 이게 가득 차 있는 상태로 하면 넘칠 수도 있다고 해요. 이걸 사용하기 전에 생술을 한 잔 따라둔 다음에 이 이지소르보를 소주병 입구에 맞춰서 딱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꾹 눌러주면 불빛이 들어오면서 브리딩이 시작돼요. 이 소르보는 이 버튼 하나로 브리딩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처음 한번 꾹 눌렀을 때 기본 설정은 1분이고요. 이거를 바로 연이어서 두 번 클릭하면 2분, 세 번 클릭하면 3분이 돼요. 이렇게 브리딩이 끝났으니까 브리딩을 한 술은 이 컵에 따라줄게요. 여기 왼쪽이 브리딩을 하지 않은 술이고 여기 오른쪽이 2분 동안 이지소르보로 브리딩을 한 술인데요. 제가 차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 맛 비교를 앞에 있는 제 친구한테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먼저 마셔보도록 할게요.
그냥 내가 아는 그 술맛?
그냥 술? 원래 소주 잘 마시는 거 아니야? 이게 처음부터 브리딩한 술을 마시면 차이를 잘 못 느끼는데 여기 브리딩을 하지 않은 원래 생술을 마시게 되면 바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어요.
써!
진짜 쓰고 몰랐는데 진짜 차이가 확실히 나네.
그치? 이거 완전 차이나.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좀 더 쓴데?
아니야, 이쪽 거잖아. 어머. 아니야?
쓰고. 아, 맞아.
맞지, 맞지?
다시 다시.
<laughs> 아니, 왜 술을 땡겼어?
다시. <laughs> 어떡해.
두 개 먹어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브리딩한 술이 목 넘김이 훨씬 부드럽고 약간 소주 특유의 향이 날아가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느낌? 그래서 쓴맛이 안 나서 너무 좋았어요.
약간 범죄자 인터뷰 같지 않아?
<laughs>
가이드에는 소주를 2분 정도 브리딩하는 걸 추천하는데 저처럼 술을 못 마시는 경우에는 3분 브리딩 하니까 훨씬 부드러워서 술 마시기가 좋았어요. 평소보다 주량이 좀 늘어난 느낌? 저는 소주보다 와인의 사용을 더 여러 번 해봤는데 와인의 맛과 향이 더 살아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또 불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밤에는 분위기를 낼 수 있어서 좋았고, 이 제품의 단점이라면 술을 좋아하는 친구는 이게 소주 맛 버린다고 나약한 사람들이나 쓰는 거라고 못마땅했다는 점, 소주 특유의 쓴맛을 좋아하는 소주파에게는 사용을 비추하고요. 저처럼 술을 잘 못 마시는 사람에게는 아주 강추합니다. 이걸 가지고 나가면 친구들 만날 때나 회식 자리나 다들 아주 신기해가지고 아주 핵 인싸가 될 수 있어요. 이제 술 한 병을 비웠다면 이제 다음 인싸템을 보여줄 때가 되었어요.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 코르크 미니예요. 이게 술자리 인싸템인 이유는 술병에 꽂아서 쓰는 스피커이기 때문이에요. 코르크 스피커 시리즈 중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미니형이라 사이즈가 제일 작고 무게도 가벼운 제품인데요. 스피커 내부에는 우퍼 모듈이 내장되어 있고 360도 방향으로 음악이 나오게 디자인되었어요. 이 스피커를 빈 병에 꽂게 되면 이 병이 울림통 역할을 해주어서 사운드가 증폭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병에 꽂지 않은 채로 들으면 소리가 굉장히 가볍고 좀 찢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병에 꽂고 들으면 저음이 강조되면서 소리가 정돈이 되고 울림이 훨씬 커진 느낌이에요. 다양한 빈 병들을 준비해봤어요. 이 병에 스피커를 꽂았을 때 음질과 음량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볼게요.
이게 병의 크기나 재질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다고 안내가 나와 있었는데 막상 꽂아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진 않았고요. 확실히 그냥 들었을 때보다 이게 병에 꽂았을 때 소리가 더 증폭되고 저음이 강조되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코르크 미니는 블루투스 4.1 버전으로 10m 이상 떨어져도 끊기지 않는다고 해요. 충전은 마이크로 5핀을 사용하는데 내장 배터리 용량이 작은 편이라 음악 재생 시간은 2시간 정도예요. 코르크 미니에 음료가 묻어서 끈적끈적해지면 고무 부분을 분리해서 물티슈로 닦아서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이걸 술자리에서 사용할 때의 단점이라면 빈 병에 꽂았을 때 효과가 가장 크기 때문에 빈 병을 만들 때까지 술을 좀 많이 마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건 되게 소소한 건데 이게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에요. 그래도 이게 휴대성이 좋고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고 또 사용 방법이 평범하지 않다 보니까 주변의 이목을 끌기에는 충분한 인싸템이었어요. 지금까지 핵 인싸템 이지소르보하고 코르크 미니 스피커를 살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인싸템 두 개가 생기니까 든든해진 느낌? 이제 여기저기 술자리에 챙겨가서 애용하게 될 것 같아요. 끝!
짠.